다방에서 팔던 노른자 띄운 커피부터 크림 가득 올린 비엔나 커피, 그리고 최근엔 가지각색 다양한 모습으로 사랑받는 커피, 커피가 품은 무한 매력을 맛있게 비교해봅니다. 맛있는 비교 그 첫 번째.
예.
대학가의 한 커피숍, 하루 종일 손님들로 문전성시를 이루는데요.
아메리카노 뜨거운 거 스몰 사이즈로 하나만 주세요. 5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아메리카노 한 잔이 단돈 500원?
500원이요?
네.
진짜 싼데요?
우리나라 아메리카노 한 잔의 평균 가격이 약 4,000원인 걸 감안하면 이건 많이 판다고 해도 남는 게 없을 것 같은데요.
원두는 300원이고요. 종이컵은 50원, lid는 31원, 홀더는 30원, 물은 20원, 그리고 커피 스틱은 3원입니다.
그래서 한 잔에 남는 이윤이 66원, 인건비도 안 나오는 장사지만 나름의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영리보다는 학생들에게 좋은 음료를 대접하고자 하는 그런 서비스 쪽인 마인드가 커서 그렇게 대접하고 있습니다.
진짜 원가만 받네요.
네, 500원짜리 커피가 있는가 하면 가격이 그 10배인 커피도 있습니다. 분위기부터 예사롭지가 않죠. 이게 높은 가격 자랑하는 커피입니다. 보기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무슨 커피죠?
이건 5만 원짜리예요?
인도네시아 자바섬에서 나온 내추럴 루악 커피입니다.
네. 들어보셨죠? 묵직한 곡물 향이 매력적인 루악 커피.
그 사향 고양이가 그 커피 나무에서 체리를 따먹고 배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주워가지고 가공을 해서 만든 커피예요.
말만 들어봤습니다.
루악 커피는 원두가 매우 적은 양만 생산되기 때문에 그만큼 비싸다고 하네요. 세계에서 내로라하는 비싼 원두들을 순위별로 한번 알아볼까요?
예.
3위가 바로 방금 소개한 코피 루악이고요. 2위는 구아바나무 그늘 아래에서 아주 소량만 자란다는 파나마 게이샤랍니다. 그리고 대망의 1위, 커피콩을 먹은 코끼리의 배설물에서 채취한다는 블랙 아이보리.
하하. 예.
1kg당 가격이 무려 130만 원이래요.
어이구, 주로 배설물들이 비싸군요.
<laughs> 커피는 원두의 종류는 물론 로스팅 시간과 추출 방식에 따라서 수백 가지의 다양한 맛을 내는데요.
예. 예.
커피는 만드는 시간으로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커피 한 잔을 만들어내는데 걸리는 시간은 1분 남짓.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반면에 수십 아니 수백 분이 걸리는 커피도 있다는데요.
24시간에서 48시간 정도 보시면 됩니다.
커피 한 잔이 나오기까지 무려 하루가 넘는 시간이 걸린다고요.
그 정도예요.
네, 기다림이 곧 미학이라는 이 커피는
예.
보통 한 15도에서 21도 정도 내는 차가운 물로 단시간 동안
한 방울씩 떨어지네요, 정말.
네.
내리는 콜드 브루 방식입니다. 원액이 떨어지면 바로 냉장 보관을 하셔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차갑게 마시면 더욱 맛이 좋다고 하네요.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 중에 과반수가 하루 중에서도 오전과 점심시간에 커피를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그렇죠.
커피 전문가들은 아침, 점심, 저녁 시간대별로 추천하는 커피도 따로 있다는데요.
커피의 향미라고 하는 것은 중추신경 뇌에 작용하는 겁니다. 아침을 일깨우기 위해서는 초콜릿이나 견과류처럼 부드럽고 단맛이 도는 커피를 저는 추천을 하고요. 그다음에 점심때에는 경쾌하게 활력을 주기 위해서 청량감이 있는 산미가 있는 커피, 과일의 느낌이 나는 커피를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일향 커피가 있긴 있어요.
<laughs> 그리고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는 저녁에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편안한 꽃향의 커피를 추천한다네요.
예.
기분에 따라서 어울리는 커피도 한번 알아볼까요?
뇌가 있으면 좀 생각을 좀 하자. 어? 죄송하다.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았겠죠? 이런 날에는요.
예.
기분 진정 효과가 있는 우유를 넣은 라떼나 카푸치노를 마시면 좋고요. 몸이 지치거나 기분이 울적한 날에는 달콤한 시럽을 넣은 마끼아또나 카페 모카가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예.
알고 마시면 더 맛있는 커피. 오늘 하루의 시작은 향긋한 커피 한 잔 어떠세요?